벌써 6주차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헤어디자인 기초실기 2를 동영상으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론적인 내용이고 이번 주에는 실기적인 내용인 동영상입니다. 내용은 지난주와 같습니다. 두상의 포인트, 블로킹, 섹션에 대해서 공부하는 내용입니다. 6주차 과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과제 제목은 섹션의 종류 작성하기입니다. PPT에도 내용을 올려드렸고요. 자, 과제는 제 날짜에 맞춰서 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결 처리가 되는 내용, 민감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꼭 지켜주세요. 구글 클래스룸에 꼭 PDF 파일로 변환해서 올려주시면 좀 편하겠습니다. 유념하십시오. 자, 섹션의 종류에 대해서 NCS 학습 모듈에 나와 있는 자료를 여기다 올려놨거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가로 섹션, 세로 섹션, 사선 섹션이 있죠. 자, 가로 섹션은 형태선을 수평으로 만들 때 사용하는 거고요. 단차가 없는 스타일에 사용합니다. One length 스타일을 말하는 거겠죠. 세로 섹션은 질감 처리 없이도 가벼운 느낌을 연출 가능하고 가위 자국을 없앨 경우에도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사선 섹션, diagonal section이라고 하죠. 자, 형태선을 한 방향으로 기울도록 만들 때 사용하고 형태와 형태선이 A 혹은 V라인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스파니엘이나 이사도라를 말하는 거겠죠. 이어서 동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가볍게 이 마네킹을 가지고 두상을 직접 조금 전에 저하고 함께 숙지한 두상의 포인트를 연결해서 블로킹하는 방법, 그 블로킹한 두상의 분할한 부분에서 다시 sectioning하는 방법을 실습으로 잠깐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연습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가장 기본적으로 헤어펌을 할 때에 블로킹하는 방법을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PT 자료를 통해서 헤어펌과 관련된 이 블로킹 사진을 제가 4개를 보여드렸어요. 사블로킹 4개 구역으로 나누는 사블로킹, 또 5등분하는 5블로킹, 9개, 10개의 그 블로킹 사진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제일 첫 번째 두상을 가장 거의 크게 나누는 4등분하는, 4등분하는 블로킹 먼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블로킹을 할 때 가장 기본적인 위치, 이 센터를 중심으로 정확하게 뒤에까지 직선이 되게 기본 분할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어디 top point를 찾으셔야 되겠죠. 아까 어디 top이기 때문에 두상에서 가장 높은 위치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top point에서 조금 전에 자료 설명을 통해서 제가 커트를 할 때 보통 top에서 ear point, 이 귀에 가장 높이 중앙에 이 부분으로 연결을 기본 지점으로 연결을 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헤어펌에서 많이 쓰는 두상의 포인트 중에 제가 ear back point 설명을 드렸어요. 귀 뒤에 2cm. 그래서 여러분들 엄지를, 이 왼손의 엄지를 귀 뒤에다가 대시고요. 자, top에서 내려주시면 그게 기본 블로킹 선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주의할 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두상은 구각이에요. 원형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내릴 때 너무 직선으로 내리려고 의도적으로 하지 마세요. 그러면 오히려 선이 아름답지 못합니다. top point에서 이 구각인 두상을 자연스럽게 따라서 미끄러지듯이 내려와서 왼손 엄지 손가락, 귀 뒤에 지금 대고 있는 엄지 손가락으로 이어주시고 머리를 잡아주시고요. 나눴으니까 뒤는 나눠야 표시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놓으시면 이게 지금 4등분 하는 기본적인 위치, top point에서 ear back point까지 연결하는 기본 블로킹 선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를 이런 핀셋으로 한번 가볍게 나눠보겠습니다. 자, 블로킹 할 때 여러분들 국가자격증 시험을 본 친구들이 그런 질문들 많이 해요. 이렇게 하고 나서 고무밴드로 묶어야 되지 않나요? 그런데 그건 시험을 보기 위해서, 시험을 볼 때는 시험자에게 내가 지금 어떤 작업을 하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어떤 다른 전체적인 것이 아무것도 방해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머리를 돌돌돌 말아서 고무밴딩 해주지만, 우리가 지금 수업을 통해서 지금 이런 하는 과정은 가장 기초적인 것은 고객을 만났을 때의 실전에 이런 작업을 기본으로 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막 머리카락을 말아서 고무밴딩으로 묶어 놓다 보면 이 머리가 기본적으로 자국이 나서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또 고객이 가장 불편해요. 아프고. 그래서 작업을 할 때는 불편하지 않게, 내가 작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 구역을 나누는데 다른 작업을 방해하지 않을 정도로만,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고객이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머리가 앞쪽으로 막 흘러내려서 방해를 한다거나 하지 않을 정도로만 블로킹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블로킹 한 거를 그렇게 막 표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교육과정을 통해서 수업을 할 때는 절대 블로킹을 고무줄로 묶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자, 이쪽도 반대쪽도 우리 왼쪽에서 했던 방법으로 똑같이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왼손 엄지를 귀 뒤에 대고요. top point에서 자연스럽게 미끄러지듯이 엄지로 이어주시면 바로 연결이 되지요. 뒤에를 간단하게 빗어 놓으시고요. 이 앞쪽에 top point에서 ear back point까지 연결한 부분만 조심스럽게 빗어서 핀셋 처리해 놓으시면 기본, 자, 이렇게 되면 앞쪽이 기본으로 두 개의 등분이 두 등분으로 나누어졌습니다. 사블로킹을 나눈다고 했기 때문에 자, 뒤에서 어떻게 nape point는 어디죠? 귀 뒤에 가장 중앙입니다. 여기까지죠. 그래서 top point에서 여기까지 쭉 이어주시면 돼요. 자, nape point까지 정중앙으로 이어서 마찬가지로 빗어서 구분을 해주시고요. 여기만 이렇게 별도로 핀셋으로 잡아주시면 세 개가 나누어졌고요. 자, 여기 반대쪽도 정리를 해서 분리를 해주시면 이렇게 사블로킹 블로킹이 완성이 됐습니다. 기본으로는 이게 사블로킹 블로킹입니다. 자, 오블로킹 하는 걸 하나만 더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은 방법이 똑같아요. 센터를 중심으로 top까지 지점을 top point까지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top의 top point에서 ear back point까지. 자, 뒤쪽이 3개 등분이 되면 자동으로 5등분 블로킹이 되는데요. 자, 뒤쪽을 나누는 방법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을 3등분 하는데요. 정중앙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잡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top point, 지금 센터 포인트에서 top point까지 연결을 했죠. 그러면 top point에서 양쪽으로 3cm 정도 되는 지점에서 우리 아까 nape point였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중앙, side point, nape side point 이 중앙까지를 여러분들 이 부분 top에서 3cm 내려간 부분에서 연결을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됩니다. 거기까지 쭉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상은 구각이기 때문에 구각인 두상을 미끄러지듯이 내려가서 잡아주시면 돼요. 자, 구분된 부분을 핀셋으로 잡아주시고요. 자, 여기가 그러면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top point에서 3cm 되는 부분에서 nape side point로 쭉 자연스럽게 미끄러지듯이 내려가서 아래까지 연결을 시켜주시고요. 구분된 지점을 연결한 머리는 따로 정리를 해서, 자, 그러면 가운데 연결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하면 5등분 블로킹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9등분, 10등분을 가볍게 이제 하는 방법, 여기까지는 똑같기 때문에요. 이 나눠진 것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조금 전에 5등분 나누어진 부분에서 어떻게 나누었나요? 자, 우리 side ear back point 끝난 지점에서 이 back point 지점까지 연결, 또 양쪽 back point 양쪽 부분을 연결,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Back point side에서 ear back point까지 연결, 그 다음에 이 뒷부분을 두 개로 나눴습니다. 그러면 9개가 되겠죠. 이것을 하나를 더 분류하면 10등분 블로킹이 되고요. 그래서 작업 형태에 따라서 블로킹은 네 개 구역으로 등분할 수도 있고요. 또 5개, 또 8개로 나눌 수도 있겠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어지는 그 어떤 두상의 포인트는 동일합니다. 그래서 두상의 포인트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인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작업에 따라서 두상을 좀 정확하게 뭔가 한쪽으로 이렇게 틀어지거나 그러면 디자인 입체감이 전혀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블로킹을 정확하게 대칭이 되게 가운데 센터 포인트를 중심으로 양쪽이 대칭이 되게 위치를 잡는 훈련들은 가장 기본적인 그런 어떤 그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블로킹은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 연습을 좀 가볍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여기 섹션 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몇 가지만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sectioning 하는 방법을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상을 분할해 놓고 나서 이제 실제적인 작업에 들어가면서 이 머리다발을 또 세밀하게 나누는 과정이 이 섹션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헤어펌을 할 때의 기본적인 어떤 그 베이스 섹션을 나누는 기본은 뭐라고 지난주에 설명을 드렸냐면 로드의 두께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로드 이 두께를 사용한다면 이 두께 정도로 섹션을 내려주셔야 되고요. 또 이 정도의 두께를 사용한다고 하면 이 정도 두께에 맞춰서 섹션을 내려주셔야 돼요. 자, 그런데 커트를 할 때 예를 들어서 섹션 방법은 어떻죠? 기본적으로는 2cm를 넘어가지 않습니다. 한 1.5cm 정도를 가장 적당한 섹션 방법이라고 설명을 해요. 그래서 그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위치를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섹션 방법. 자, basic hair perm을 할 때 섹션을 내려준다고 하면, 자, 기본적으로 로드 두께에 맞춰서, 자, 이렇게 내려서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작업을 할 때 그 로드 두께만큼을 내려주는 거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입니다. 또 다시 로드 두께씩. 헤어 커트를 할 때도 이런 방법은 거의 유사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누는 방법. 자, 기본 앞쪽을 설명할 때는 여러분들 양쪽 같이 이해를 하실 것 같은데, 사이드를 할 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드를 할 때는요, 사이드 우리 저기 선을 내려서 우리가 winding을 할 때는 nape도 똑같이 앞쪽에서 했던 사이드에서 했던 방법대로 이렇게 sectioning을 할 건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위쪽에서 보면 여기가 지금 약간 삼각형으로 지금 이렇게 타져 있어요. 기본적인 블로킹이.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위쪽에서 탈 때는 기본 사선으로 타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기본으로 수평이 되게 로드 두께만큼씩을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거기에 평행이 되게 winding은 당연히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두상의 포인트를 연결해서 작업하고자 하는 어떤 그 방법에 따라서 두상을 구획하는 것, 분할하는 것을 블로킹이라고 하고요. 또 블로킹한 이 두상의 지점들을 실제 작업을 할 때 더 세밀하게 머리다발을 내려서 작업에 들어가는 과정을 sectioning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 가장 기본적으로 이 헤어 디자인 전체적인 실기에 필요한 두상의 포인트를 여러분들 정확하게 숙지를 해주시고요. 아까 15개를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우리 top point부터 시작해서 이 두상의 포인트를 정확하게 여러분들 지점을 찾으실 수 있도록 숙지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기본 블로킹을 좀 연습을 해주세요. 센터에서 nape까지 두상을 가장 기본적으로 양등분하는 방법, 그 다음에 거기에서 또 이 top point에서 ear back point나 top point에서 ear point로 나눠서 4등분 하는 방법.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뒤쪽에 후두부 쪽 머리 두상의 뒤쪽을 3등분 하는 방법. 그러면은 5등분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많아지는 것은 그 안에서 분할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2등분 하는 방법, 4등분 하는 방법, 그 다음에 뒤쪽을 3등분해서 5등분 하는 방법만 여러분들 정확하게 숙지를 하시면 헤어펌을 할 때도 헤어 커트를 할 때도 헤어 우리 컬러나 또 드라이나 기타 헤어 디자인과 관련된 모든 수업에서 여러분들이 좀 더 자신감 있게 이런 실습 수업에 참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잘 보셨습니까? 다음 7주차에는 4주차에 이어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